할렐루야! 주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더욱 가득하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마음이 두렵고 떨릴 때 우리는 겁을 먹었다, 겁이 난다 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겁이라는 단어는 한자로 마음 신변의 갈 거자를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겁이라는 단어를 풀어보면 이 마음에 채워진 게 나간 상태입니다. 즉, 믿고 붙잡았던 것들이 이 마음 안에서 빠져나간 상태를 겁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겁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떤 것에 겁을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를 미리미리 대비하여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으로 또 성령으로 마음을 채우셔서 어느 때나 어디든지 겁내지 않고 든든한 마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신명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들은 장막 안에서 원망하면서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신다. 아모리 사람의 손에 우리를 내주어 전멸시키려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이처럼 이끌어내셨다. 우리가 왜 그곳으로 가야 한단 말이냐? 무모한 일이다. 그 땅을 탐지하고 돌아온 우리의 형제들은 그곳 사람들이 우리보다 힘이 훨씬 더 세고 키가 크며 성읍은 하늘에 닿을 듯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다. 거기에는 아낙 자손들까지 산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때 내가 당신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들을 무서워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시오. 당신들 앞에서 당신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들을 대신하여 모든 일을 하신 것과 같이 이제도 당신들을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오. 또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돌보는 것과 같이 당신들이 이곳에 이를 때까지 걸어온 그 모든 길에서 줄곧 당신들을 돌봐주신 것을 광야에서 직접 보았소. 그런데도 당신들은 아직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진칠 곳을 찾아주시려고 당신들 앞에서 당신들을 인도하여 주셨는데도, 그리고 당신들이 갈 길을 보여주시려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는데도 당신들은 아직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겁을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려워하고 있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지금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겁이라는 것을 먹고 있는 것일까요? 어, 먼저는 하나님을 오해함으로 겁을 먹게 됩니다. 먼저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은 장막 안에서 원망하면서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신다. 아모리 사람의 손에 우리를 내어주어서 전멸시키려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이처럼 이끌어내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오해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미워하시기에 아모리 사람들에게 전멸을 시키려고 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시고 또 인도해 주셨는데 그 마음을 오해하니 이들이 지금 겁을 먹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상황과 환경을 보게 됨으로써 겁을 먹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그곳으로 가야 한단 말이냐? 무모한 일이다. 그 땅을 탐지하고 돌아온 우리의 형제들은 그곳 사람들이 우리보다 힘이 훨씬 더 세고 키가 크며 성읍은 하늘에 닿을 듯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다. 거기에는 아낙자손들까지 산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정탐꾼들은 크고 커다란 성읍과 강력해 보이는 아낙자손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높고 커다란 성읍보다 크고 넓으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강력해 보이는 아낙자손들보다 훨씬 더 능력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지금 겁을 먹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망각한 데서 겁을 먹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면 당신들 앞에서 당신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들을 대신하여 모든 일을 하신 것과 같이 이제도 당신들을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호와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그것을 망각해버리고 나니까 지금 겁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는 언제 겁을 내게 되며 또 겁을 먹게 됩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을 오해하여 겁을 먹고 있는지는 않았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에, 다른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보지 못하기에 겁을 먹고 있지는 않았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동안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지 못했기에 겁을 먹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봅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이 내 안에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겁을 막 먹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겁이 들어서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요, 그 능력으로 우리는 매 순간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도 때로는 겁을 먹게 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하고 겁을 먹을 때마다 세상 것에 휘둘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전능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내가 사망의 골짜기를 걸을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입니다라는 고백 가운데 담대한 마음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